아, 이거 인스타그램 만들었는데 나 뭐 올려야 되지? 아, 오늘 먹은 그 음식이라도 올릴걸. 그치, 자기야? 잉? 뭐야? 대답이 없... 아, 뭘 보고 있길래 내 말도 못 듣고. 자기야. 자기야? 아, 아, 뭐, 보, 뭐 보고 있어? 어, 여친 롤플레이? 롤플 에이에스엠알? 뭐야 그게? 보자, 같이 보자. 어? 안 된다고? 왜? 뭔데? 무슨 내용인데? 아이 참, 자기 그 직박구리도 나한테 들킨 사이인데 이건 왜 안 돼? 혹시 이, 이게 더 센 거야? 아, 봐봐. 아, 영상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? 아, 목소리로만 하는 거구나. 그럼 한번 들어보자. 그 이어폰 이거 하나 놔줘. 아, 빨리 줘. 나 삐진다. 아싸. <laughs> 한번 들어보자. 어, 아, 아, 이게 지금 뭐, 무슨 상황이 있는 거야? 아, 연하남을 예뻐해주는 상황. 아, 와, 근데 <laughs> 목소리 진짜, 어, 진짜 예쁘네. 어, 와, 부드러운 실크 같아. 완전 간들간들 공기 반 소리 반. 아, 딱 내가 원하던 그런 목소리네. 아, 어, 이런 목소리로 오구오구 쭈쭈 하다가 막 박력 있다가 섹시하다가 막 그러니까 와, 진짜 녹겠다 정말. 진짜 예쁘다. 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언니 구독했어? 아, 나보다 나이 어린 것 같다고? 아, 나이도 알아? 자주 듣나 봐. 매일 밤마다 들어? 나랑 자기 전에 전화하고 나서 아니면 전화하기 전에? 전화하고 나서? 아, 그럼 자기가 그 잠들기 전에 듣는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아니라 이 언니, 아, 아니, 이분 목소리인 거네. 아, 그렇구나. 삐지지 말라고? 내 맘이야. 그리고 아직 안 삐졌어. 나 삐지려고 하는데 뭘 삐지지 말래. 그러니까 더 삐딱하게 나가고 싶잖아. <clears throat> 못 봐도 못됐다. 근데 내가 내 목소리에 컴플렉스 있는 거 알면서. 치.
하, 이제 와서 내 목소리 칭찬해주면 내가 믿을까봐? 아, 그래? 진짜? 내 목소리도 괜찮아? <laughs> 아, 그러면 뭐해. 자기는 이 여자분 목소리가 훨씬 더 좋다며. 오빠, 뭐, 뭐 댓글도 달고 후원도 하고 막 그, 그런가 봐. 아이씨, 그씨. 아, 근데 뭐 이해는 해. 나 같아도 이런 목소리 진짜 맨날 듣고 싶겠다. 음, 그럼 나도 앞으로 이 여자분 거 자주 들으면서 그 목소리 예쁘게 내는 거 연습할래, 그럼. 응, 오빠가 좋아한다니까. 그럼 나 이 영상들에 나오는 대사들도 막 내가 연습할래. 그러니까 같이 듣자. 아, 왜? 나도 할 수 있어. 아, 왜 난 못한다고 그래? 나도 연습하면 할 수 있을걸? 난 절대 섹시하게 못한다고? 아, 그럼 내가 박력 있게라도 한번 해볼게. 응, 막, 막 터프하게. 와, 오빠. 오빠는 왜 맨날 나 애 취급해? 나 목소리만 이런 거라니까. 아니, 뭐 솔직히 내 목소리도 그렇게 어리지가 않은데. 아이, 아 진짜 목소리만 좀 조금 덜 큰 거를 아니, 나보고 어떡하라고. 그치만 나도 연습하면 저렇게 될 수 있어. 봐봐, 오빠야, 봐봐. <clears throat> 자기. <laughs> 아, 아니, 아니야. 내가 웃겨서, 웃겨서 그래. 잠깐만, 다, 다시 해볼게. 집중하고. <clears throat> 자기야, 너 왜 자꾸 다른 여자. 아씨, 진짜. 아, 웃지 말라고, 오빠야. 아, 진짜 할 수 있는데, 오빠가 자꾸 웃어서 나도 웃게 되잖아. 치, 왜 자꾸 난 절대 안 된다고만 해. 응? 내가 진짜 집에서 꼭 연습해온다. 내가, 어? 그 영상들 다 보고 진짜 대사도 달달 외워서 내가 오빠 놀래킬 거다. 우와, 비웃는 거 봐. 하, 오빠도 나빴다. 꼭 내 앞에서 이런 거 봐야겠냐? 나 바로 옆에 있는데? 나 바로 여기 있는데. 오빠, 오빠, 오빠야. 오빠가 듣고 싶은 거 나한테 말해달라고 하면 되잖아. 내가 다 해주는데.
오빠. 아이, 오빠. 아, 오빠. 아, 그 노이즈 캔슬링해도 그 내 목소리 어렴풋이 다 들리는 거 알거든요? 오빠. 오빠, 자기야. 자기. 자기야. 이씨, 진짜. 오빠 미워. 됐어. 됐어. 그, 그 여자분 목소리 들으면서 계속 그렇게 실실 웃어라. 그래. 어, 어, 나, 나도, 나도 들을 거야. 나도 그, 그, 뭐야. 남자 그 남친 롤플레잉 하는 거 그거 들을 거야. 아, 찾으면 있겠지. 잘 찾으면, 어, 어, 그 사투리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 어, 내가 사투리 로망 있는 거 알지? 나 완전 좋아하잖아. 어, 그, 어, 만약에 그래서 막, 막 사투리도 하고, 목소리도 다정하고, 어, 어, 절대로 다른 여자 목소리 안 듣는다 막 그렇게 말하는 사람 찾으면, 어, 나 그 오빠한테, 어, 후원도 엄청 많이 하고, 댓글도 엄청 많이 달고, 팬클럽도 가입할 거다. 어어, 내가 팬클럽 대빵 될 거야. 어, 맨날 맨날 들을 거야. 자기랑, 어, 자기랑 놀면서 나도 자기 옆에서 그 영상들 들으면서 오빠는 왜 사투리 못하냐고, 어, 왜, 왜 이 사람처럼 다정하게 말 못해주냐고 막 나도 그럴 거다. 그러면 좋아? 좋냐고. 아, 뭐야. 영상 보느라고 내 말 한 개도 못 들었어? 아씨, 진짜. 내 말 듣지도 않고. 서러워, 진짜. 오빠, 나 놀리는 거야? 나 그만 좀 놀리고 나랑 놀자. 응? 오빠, 자기야. 이씨, 나 간다, 그럼. 자기, 자기야, 나 간다고. 나, 나 집 간다. 빠빠이다, 빠빠이. 잘 가라고? 아, 나갈 때 쓰레기 좀 버려달라고? 와, 진짜. 안 되겠네, 이 오빠. 오빠, 장난해? 나 놀리는 게 그렇게 재밌어? 적당히 해. 내가 지금 오빠 봐주는 중인 거 몰라? 어디서 까불어. 확 그냥 가만 안 놔둬버린다.
헤, 오빠 쫄았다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장난 좀, 좀 적당히 쳐. 나갈 때 쓰레기 가지고 나가달라니, 씨. 나쁜 오빠야. 뭐, 무슨 목소리? 나 방금 그 목소리? 그게 뭐가 색달라? 지금이랑 똑같은데? 또 해달라고? 아, 뭘 또 해? 나 기억도 안 나, 지금. 그, 그 목소리랑 지금 이 목소리랑 뭐가 달라? 아, 진짜 이 오빠. 나만큼 목소리에 진심이네? 오빠야, 하나만 골라. 나야 목소리야. 아니, 아니, 나야 이 여자 목소리야. 고민하는 거야, 지금? 아, 아, 진짜 오빠. 아, 오빠 자꾸 웃어, 왜? 아, 나 그만 좀 놀려. 아, 진짜 나 질투나. 저 여자분 거 보지 마, 이제. 어, 안 되겠어. 아, 오, 오빠, 오빠의 그 직박구리 폴더도 괜찮고, 논병아리 폴더도 괜찮은데, 아, 다 괜찮은데, 나 이거는 싫어. 아, 나, 나, 아, 나 너무 질투나. 나 진짜 심각해, 자기야. 오빠가 저 여자 목소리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. 나는 목소리에 자신이 없는데, 하필 오빠가 다른 여자 목소리가 더 좋다고 그러니까. 나 너무 화나고 슬퍼. 아, 오, 오빠는 저 영상 본다고 하루에 뭐 십 분, 이십 분 쓰는 거지만 난 그만큼 오빠 뺏긴 느낌 들 것 같단 말이야. 아, 차라리 그 시간에 친구들 만나서 밤새 술을 마시든가, 아, 직박구리 안에서 놀아. 저 여자 목소리 듣고 막 해벌레 막 그러지 말고. 아, 그리고 내가 오빠 재워주고 싶은데 저 언니 목소리가 오빠 재워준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슬퍼. 아, 언니라고 해. 목소리 이쁘니까 언니 하라 그래. 응. 아, 오빠 잠 못 자는 날 내가 전화로 토닥토닥 막 쓰담쓰담 해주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해주는 걸 듣는다니까 나 섭섭해. 오빠 막 저분 라이브 방송할 때도 막 듣고 막 서로 대화하고 그럴 거 아니야. 어, 나 그럼 진짜 질투 엄청 날 것 같은데. 미안해. 진짜 진짜 미안. 아, 내가 이런 거에 막 질투나고, 아, 난 내가 좀 되게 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. 나도 내 자신이 너무 어이없고 차, 창피한데, 아, 저 언니 목소리 진짜 내가 갖고 싶었는데 못 가진 그런 목소리라서 내가 더 이러는 거야.
그니까 자기야, 저 영상들만 보지 말고 밤에 나랑 전화하다가 잠들면 안 돼? 내가 찡찡 안 댈게. 응? 오빠, 자기야, 진짜 저 영상들 좀 그만 보면 안 돼? 나만 봐라, 오빠야. 응? 내 목소리 듣고 꿈나라 가주라. 응? 헉! 진짜? 진짜지? 그, 그, 그럼 밤에는 꼭 내 목소리 듣고 잠들기다. 알았어. 그럼 이 이쁜 목소리 여자분 영상은 언제든지 봐도 되지만 자기 전에는 꼭 내 목소리 들으면서 잠들기야. 약속? 도장, 복사, 복사, 복사. 아, 사인도 해줘. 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다가. 응. 히. 안아줘. 아, 아니지, 아니지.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<clears throat> 누나한테 안겨. 웃어? 진짜 누나한테 혼 좀 나볼래? 어? 오빠 눈빛 왜 그래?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오빠. 다, 다시 그 영, 그 영상들 봐. 어, 많이, 많이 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저리 가, 좀, 오빠야. 아, 저리 가. 아, 좀 가라고. 안 돼. 안 된다고. 하지 마. 아, 하, 하지 말라고.